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치 봄꽃 장타 매매 기법, 리얼 차트에 세팅하는 거, 또 리얼 차트에서 매매를 하는 거, 그것을 설명드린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유진투자선물증권의 화면입니다. 이걸 가지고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맨 먼저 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처음에 뜹니다. 그럼 왼쪽에 있는 차트형 있죠. 요거를 마우스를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왼쪽으로 밀어 놓습니다. 그럼 화면이 크게 보이실 거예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이 거래량이 있습니다. 이거 오른쪽에 있는 거 X자 눌러서 삭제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로 세팅해야 될 게 이동평균선. 가는 선 아무거나 먼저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이렇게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이때 122평선 체크를 지우시고요. 자, 근데 5이평선 색깔을 파란색으로 바꿔줍니다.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20일은 녹색, 60일은 빨간색. 자, 그 다음에 두께 2로 합니다. 2. 두 번째가 2입니다. 세팅이 다 완료가 됐어요. 그러면 적용 확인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조지표 두 개가 있죠. MACD, RSI. 그래서 일단 먼저 빈 화면 오른쪽 클릭하시고 지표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다가 찾기가 있죠. 그래서 MACD 딱 클릭하시고 밑에 보시면 MAC가 있습니다. 요거 MACD를 더블 클릭해 주세요. 이런 상태에서 두께 2로 하시면 됩니다. 2로. 색은 빨간색으로 놔두시고요. 그 다음에 시그널이 있습니다. 요것도 두께 2로 해주시면 됩니다. 색상은 저는 검은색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매도 매수 신호 표시가 있어요. 이걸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적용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MACD 세팅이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 해줄 게 RSI. RSI 지표 설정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서 RSI를 쳐주십니다. 쳐주시면 RSI가 나왔죠? 이 상태에서 맨 밑에 보시니까 RSI가 있더라. 더블 클릭. 요것도 색 그대로 놔둡니다. 빨간색. 그 다음에 굵기만 바꿔주세요. 2로. 그 다음에 시그널. 요것도 저는 검은색. 두께 2로. 매도 매수 신호 표시 반드시 체크해라. 적용 확인 눌러주시면 모든 세팅이 다 된 거예요. 쉽죠? 이 상태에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매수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여기 매수 신호가 있죠. 그죠? 맨 밑에 빨간색. 이땐 RSI를 먼저 보고 진입을 한다 말씀을 드렸어요. 네, 딱 올라와 봤어요. 5이평선이 하단에 있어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다른 건 신경 쓰지 마라. 계속 홀딩해서 가면 수익을 낸다. 근데 청산은 어디서 한다? 자, MACD 파란색 여기까지 한참 와있죠. 수익을 엄청나게 냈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청산한다. MACD를 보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매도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죠? 제일 오른쪽에 RSI 파란색 매도 신호예요. 쭉 올라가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거는 매도일 때는 5이평선이 상단에 있어야 된다 그랬죠? 상단에 딱 위치합니다. 나머지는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그래서 홀딩을 계속해서 수익을 냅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여기 안 보이죠? 빨간색일 때 매수에서 MACD가 청산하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ING잖아요. 지금 현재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청산할 시간이 아니다. 더 갈 수 있다. 그런 표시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자신이 없다 그럼 여기서 청산을 하셔도 되는 거예요. 이런 기법이니까 정말 이게 장타 매매 기법으로 성공률이 상당히 높은 기법이니까 연습을 많이 하셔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서 성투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